다이어트 중 크림 파스타를 먹을 수 있을까요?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글루텐 프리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양파는 잘게 썰어주고 양송이 버섯은 편 썰어 준비합니다. 믹서에 데친 케일과 우유, 연 와사비를 넣고 갈아주세요. 이렇게 와사비 크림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끓는 물에 글루텐 프리 면, 소금, 후추를 넣어 면을 삶아주세요. 면이 삶아졌다면 올리브유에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하면 면이 서로 달라붙지 않고 불지 않는답니다. 이제 깊은 팬에 해바라기유를 두르고 다진 양파와 마늘을 넣어 볶아주세요. 다음 미리 만들어둔 크림소스를 재료를 볶던 팬에 부어줍니다. 양송이 버섯, 생크림, 새우 순으로 넣고 잘 섞으며 끓여줍니다. 그 다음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시고 간을 봤을 때 와사비의 맛이 약하다면 약간 더 넣어주세요. 새우가 어느 정도 익었다면 면을 넣어 고루 섞어주세요. 완성한 파스타 위에 치즈 파우더와 루꼴라를 얹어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연 와사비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먹었을 때 일반 크림의 그 느끼한 맛을 이 와사비가 자연스럽게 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어, 좀 느끼하지도 않고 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파스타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이어트 하실 때 왠지 파스타를 먹으면 좀 살이 찌거나 같은 느낌이 많이 드시죠? 예, 하지만 면 자체를 글루텐 프리 면으로 바꾸면 그나마 일반 면으로 먹을 때보다는 조금 그런 부담이 덜할 수 있습니다. 너무 파스타가 먹고 싶을 때 이렇게 글루텐 프리 면을 활용해서 파스타도 만들어서 먹어보시기 바랍니다.